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는 이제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전에 배운 한팔 업어치기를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걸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 스텝을, 백 스텝을 하면서 하는 걸 할 건데 정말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오늘 저를 도와서 시범을 보여줄 제 제자를 모셨고요. 그 오늘은 한팔 업어치기를 할 건데 스텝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뒤로 이제 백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업어치기, 한팔 업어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큰 상대가 상대, 이제 작은 상대를 갑자기 잡으로 급하게 올 때나 아니면 이제 상대방 움직임을 이용해서 없는 업어치기가 될 건데 두 가지 정도로 조금 구분을 해서 해볼 겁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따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포인트적인 건 제가 짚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서 움직이면서 하는 스텝을 해볼 건데 그거는 제가 설명을 따로 이제 혼자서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서서 우선 스텝을 해볼 건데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손잡이는 왼발이 하나, 똑같이 어깨 넓이 서 있는 상태에서 왼발이 하나, 오른발이 둘. 자, 오른발이 둘 할 때 두 번째 다리에 중심을, 무게축을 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리가 돌면서 업어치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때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하나, 둘, 둘에 할 때 벌써 이미 업어치기를 할 준비를 하시고 돌면서 크게 셋 돌아주시면 되는데요. 요때 중요한 건 스텝이 헷갈리지 않게끔 생각하시고 왼발 하나, 오른발 둘, 둘에 하실 때도 그대로 찍으면 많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살짝 뒤로 발목을 조금 틀어주신 상태에서 네 번, 세 번째에 돌아오면서 발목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손동작도 같이 해보면 잡은 상태에서 가상의 상대가 있다고 생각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보시면 될 건데요. 요거를 상대를 잡고 하는 거와 맺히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랑 마주본 상태에서 인사하시고 도복을 잡은 상태에서 자, 편안하게 받아주는 사람도 약속하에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상대방이 왼발이 나가면 오른발이 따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 이럴 때 초보자분들이 간혹 가다가 안 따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잡은 상태에서 자기가 나간다는 쪽을 도복을 잡았을 때 살짝 당겨주게 되면 당겨주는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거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를 잘 이제 초보자분들이 조금 과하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익숙치 않기 때문에 상대방을 잡아서 끄는 모습을 몸으로 모션을 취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근데 조금씩 연습을 할 수, 하면 할수록 요 과한 동작을 차츰차츰 줄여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복을 잡아주실 때는 뭐 맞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편안하게, 초보자분들 연습하실 때는 편안하게 잡아주시고, 여기서 상대가 당기면 하나, 둘, 셋 하면서 업어치기를 들어가 주시고, 자, 여기서 버텨주시는데, 자, 중요한 건 받아주는 상대가 세 동작까지 나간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품 안에 보시면 이 품 안에 업어치기를 하는 잡기 선수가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벗어나면 혹시 몰라서 틀면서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좀 맺히는데 부자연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시면서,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연습을 하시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품에 안길 수 있게끔, 자, 정면으로 보게 되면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시작! 하나, 둘, 셋. 요 자세입니다. 요 자세. 여기서 보시면 오른발 이렇게 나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중심을 버텨주시고, 자, 그리고 요때 중요한 건 상대를 이미 당기고 오는 상대이기 때문에 상대의 무게중심이 더 많이 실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기술을 하는 그 선수가 무게중심을 버틸 때 앞으로 쓰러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때는 그거를 좀 버텨주시면서 코어의 힘을 조금 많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자, 요거를 좌우 측면으로 해서 세 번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텝을 이용해서 기술을 하고 맺혀보는 것까지 할 겁니다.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한팔 업어치기를 하실 때는 팔가마니를 엎었을 때 대각 방향으로 던지듯이 맺혀주는 게 가장 편하게 맺힐 수 있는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잡기가 확실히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 잡아주시고, 이때, 이때 주의할 점들은 초보자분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자, 스텝 한번 해볼게요. 익숙하지 않아, 둘, 셋 하면서 엎, 엎어치기. 여기서 이 손으로 낙법을 쳐야 되는데 간혹가다 잡는 경우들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자, 잡으시게 되면 맺히는 상대가 힘이 조금 더 과하게 들어가고 맺히면서 자세가 무너지기 때문에 의외로 넘어가는 상대한테 체중이 더 많이 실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같이 넘어가서 찍히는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주의할 점은 꼭 반대손은 상대를 잡지 않고 편안하게 낙법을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처음에는 천천히 맺혀보는 걸 하고요. 그 다음 번째는 속도를 좀 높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맺히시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속도를 내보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회, 스텝과 회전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데요. 그 맺히기 기술을 할 때 조금 맺힌다기, 맺히는 상태를 오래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체력적으로나 근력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힘을 팍 전달한다는 느낌으로 상대를 맺히시게 되면 훨씬 쉽게 맺힐 수 있고 자세를 조금 더 많이 자연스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스텝을 이용한 그 맺히기도 좌우 영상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이렇게 스텝을 이용한 한팔 업어치기를 해봤는데요. 그 매치기 할 때는 점점 점점 가속을 좀 붙여보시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치기를 할 때 넘어가는 상대가 상대를 잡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포인트를 하나 더 주자면, 자, 상대를 잡고 걸음을 하나, 둘 돌면서 상대의 업어치기를 할 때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경우는 그렇게 되면 상대를 맺힐 수 없으니까요. 매치기 할 때 상대방 등판, 등판을 끌어온다는 생각으로 기술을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자, 두 가지 모션을 보여드리면 잘못된 점과 잘된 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상대의 팔이 떠지지 않고 이런 자세가 잘못된 자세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상대의 견갑을 끌어안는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자, 정상적인 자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대방 어깨 뒤편을 끌어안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셔야 기술을 들어갈 때 잘 맺힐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텝을 이용해서 한팔 업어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스텝을 이용한 한팔 업어 떨어뜨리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차렷! 경례!